어제 아침에 저희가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용산 대통령 집무실 바로 옆에 미군 잔류기지가 들어선다, 이런 내용을 전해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이후 대통령실에서 미국과 대체 부지를 협의하고 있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곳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는 걸 논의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면 일단 이곳에 들어서려고 했다라는 사실은 간접적으로 확인해 준 셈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이러면 추가적으로 짚어야 될 사안들이 좀 몇 가지가 도출이 되는데요. 이 문제를 최초 제기했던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김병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일단 그 이게 대통령 집무실하고 얼마나 떨어져 있는 곳이었어요?
그 대통령 집무실 담벽을 연해서 있었죠. 그러니까 완전히 붙어 있다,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아, 그럼 중간에 담벼락 하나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예, 담벼락을 경계로 그쪽 그 지역이 있었죠. 십만 오천 제곱미터 정도의 잔류기지를 만들겠다는 거였죠.
근데 좀 이해를 못했던 게 이게 이제 그 일종의 연락사무소 기능이면 십만 제곱미터까지 땅이 필요했던 거예요, 애당초?
예. 아, 그 정도 필요하죠. 왜냐하면 거기는 이제 드래곤 호텔을 포함을 한 것이고, 그다음 거기에는 세계사령부 서울사무소가 위치해야 됩니다.
아, 아,
유엔사령부 서울사무소, 한미연합사 서울사무소, 주한미군사 서울사무소와 또 다른 군 관련 기능들이 또 들어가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예를 든다면 왜 서울사무소가 필요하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사실은 필요합니다.
예, 음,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유엔사령부 같은 경우 한 달에 한 번씩 유엔사령관 주관으로 십육 개국 유엔 참전국 십육 개국 대사들이 회의를 합니다.
예, 아,
그리고 십육 개국에서 주요 귀빈들이 온 꼭 유엔사를 방문해서 브리핑을 받거든요.
음,
근데 사실은 서울 지역에 와서 평택까지 가기가 어렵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서울 사무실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 세계사령부 공이 가장 협조를 많이 해야 되는 부서가 국방부와 합참 이런 서울 지역에 있는 부대지 않습니까?
아하, 음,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부 기능들이 또 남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 기능이 필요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좀 그 저희가 어제 이제 이걸 그 전해드리면서 이제 가졌던 첫 번째 궁금증이, 그러면 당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이 사실을 알고도 대통령실 이전을 그 결정을 한 건가, 이게 궁금했는데 의원님은 어떻게 파악하고 계세요?
인수위에서는 당연히 알아, 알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최초 어, 청와, 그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으로 갈 때는 이런 것까지 고려를 못했을 겁니다.
어, 음,
그냥 청와대로 들어가지 않겠다 무조건 정해지니까 그런 것이죠.
음.
왜냐하면은 이것은 사실 이천사 년도에 그 용산기지 이전 협정을 맺었고 이것은 국회 비준을 받은 사항이에요.
네, 네, 네.
잔류기지를 만들겠다는 건.
예.
그리고 장소가 정해진 거는 이명박 정부 때 그 드래곤 호텔 부근에 잔류기지를 만들겠다고 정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그때 정할 때는 규모만 조금 적었죠. 팔만 사천 평, 사천 제곱미터를 하겠다는 거였고 그걸 정하고 국토부 고시까지 다 한 사항이고요.
아, 참 국, 고시까지 있었던 겁니까, 이게?
그리고 고시도 되고 공청회도 했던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 박근혜 정부 때는 야 이거 갖고는 미측에서 적다, 부지가 더 커야 되겠다 해서 한 두 배 정도 크게 십오만 칠천 제곱미터의 크기로 잔류기지를 만든 걸로 합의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때도 공청회를 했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부 들어서 야 십오만 칠천 제곱미터로 하다 보니까 용산공원을 만드는데 너무 그 침해가 많다. 시민에게 좀 더 돌려줘야 되겠다. 강하게 요구해서 오만 제곱미터 정도 줄인 십만 오천 제곱미터로 확정이 됐고 그때도 공청회를 했습니다.
아. 그럼, 음.
그러니까 인터넷을 통해서도 들어가서 누구나 볼 수 있죠, 사실은.
그러면 위치 선정은 이미 이명박 정부 때 끝난 거고 다만 이제 면적 규모만 가지고 이제 그 이 차례 두 차례 협상이 있었던 거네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용산기지나 용산공원에 대해서 관심이 가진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 아마 하태경 의원님은 국방위원이시더라도 이 분야에 좀 관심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오. 아, 어제 저희하고 인터뷰하면서 했던 발언 때문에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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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일단 공청회까지 했고 고시까지 이루어진 거라면 인수위가 몰랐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넌센스일 것 같은데 그러면 알면서도 이걸 추진했다는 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러면?
<laughs> 그거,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해가 안 가는 거죠. 대통령실 집무실 바로 옆에 외국군 기지를 준 사례는 세계적으로도 없고 역사적으로도 우리 오천 년 역사를 통해서도 없죠.
네. 예.
사실은 제가 다 전술조사를 해봤습니다.
음.
미국이 파견한, 파병한 부대가 오십구 개 나라인데 그중에서도 중대급 이상 부대 규모가 파견한, 파병한 나라는 한 이십 개국 되더라고요.
예.
그중에 혹시 대통령실이나 대통령궁 옆에 바로 옆에 기지가 있는 데를 봤더니 하나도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국가 안보에도 문제가 되고 대통령실 바로 옆에 그 담벽을 같이 해서 잔류 부지가 있다는 것은, 기지가 있다는 것은 국가 안보나 국민 자존심이나 정서에도 허락할 수 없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아무튼 대통령실에서는 어제 그래서 미국에서 먼저 제안을 해서 대체 부지를 협의하고 있다고 일단 밝혔는데요. 일단 미국이 먼저 제안한 사실은 좀 확인이 됐습니까?
네. 그것은 제가 확인을 해보려고 했는데 확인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미측에서 요구하기가 쉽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은 마측에, 마, 미측에서 먼저 요구했더만 천만 다행이죠. 왜냐하면은 한미 기지는 먼저 요구한 측이 비용을 대게 돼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게 돼 있습니까?
예, 예.
어, 어,
그러니까 사실은 그 미측에서 먼저 요구하면은 비용을 우리가 절감할 수가 있는데 미측이 그럴 리가 없죠.
어.
그래서 우리도 사실은 드래곤 호텔이 용산기지 제일, 제일 중앙에 있습니다.
오. 예.
그래서 과거 박근혜 문재인 정부 또 그걸 이전시키고 싶었는데 잔류 부지를 다른 데로 어 그거 비용이 많이 들죠.
예.
드래곤 호텔 정도 수준으로 하려면 삼천억이 들거든요.
잠깐만. 그럼 다른 데로 옮기면 또 호텔도 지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호텔도 지어줘야 되는 거죠. 예, 예.
허, 그래요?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현재 잔류 부지를 만든 그 지역은 비용이 최소로 하는 범위 내에서 만들어졌는데 청와대 대통령 집무실이 갑자기 이전하다 보니까 이런 예산들이 예측 못했던 예산이나 예측 못했던 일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음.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럼 호텔까지 지어줘야 된다면 수천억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는데 미국이 먼저 요구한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요구했다면 그 비용의 거의 대부분을 우리가 부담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까?
원래 잔류 기지는 우리가 부담하도록 합의가 돼 있습니다. 그래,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기존 시설을 쓸 수 있는 드래곤 호텔을 그대로 쓰는 지역에 만든 것이죠.
아,
예.
어차피 우리가 부담하게 돼 있다.
예. 네네, 예.
예. 일단 그러면 지금 아무튼 협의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지금 후보지가 어디가 거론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제가 여러 루트로 확인해 보니까 협의가 아직 이제 겨우 시작된 단계인 것 같아요. 그리고 후보지조차도 아직 대통령실에서는 정확히 얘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하. 어, 어.
그런데 언론이나 이런 데 흘러나오는 거나 그쪽에서 검토하고 있는 것은 아마 서울 다른 지역에 십만 제곱미터 땅을 구입할 땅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용산기지 안에다가 어차피 해야 되는 것이 확률이 많고요.
예. 예?
그 한다면은 용산기지 제일 북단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요? 예.
후암동 지역.
후암동.
지금 예, 미 대사관이 들어서려는 예정지 부근으로 옮길 확률이 많죠.
예, 예. 아, 거기는 딱 면적이 좀 되는 겁니까, 그러면?
네, 그, 그까지는 다 기지 아니니까요. 예, 예.
아, 기지 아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거기 어딘가 하면 전쟁 기념관하고 용, 용산 고등학교 사이 그 지역 일대 부지입니다.
아, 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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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쟁기념관 뒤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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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쯤인지 이제 대충 이제 그 위치가 좀 파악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럼 혹시 이게 대체 부지가 이쪽으로 가면은 민간에게 미치는 혹시 영향도 발생할 수 있습니까?
네. 아, 민간 피해가 많이 예상이 되죠. 왜냐하면은 미군 기지가 그대로 또 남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 지역의 개발에 제한을 많이 받게 되겠죠. 아무래도 군사보호시설이니까 고도 제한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후암동 일대 주민들은 사실은 재산권 침해라든가 이런 것이 지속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예.
근데 지금 만약에 그 대체 부지가 그쪽이라면 이, 거기 지금 미군 캠프나 이런 게 이미 있는 곳 아닙니까?
이미 있, 있는데 그동안 제약을 받았는데 이번에 용산공원이 되면서 개발 계획들이 있겠죠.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다시 <laughs> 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몰리기 때문에 주민들의 불편, 불만들이 많아지고 이런 피해들은 고스란히 그 지역 주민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아, 아, 아. 예.
또 특별한 희생을 요구해야 되겠죠. 예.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지금 대안이 문제인데 어차피 그러면 지금 일이 여기까지 와버렸으면 대체 부지를 선정하는 거 말고는 대안이 없는 겁니까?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저는 뭐 옮겨 사실 우리 국가 안보나 국민 자존심 입장에서 대통령실 옆에 기지가 미군 기지가 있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옮기긴 옮겨야 된다고 봅니다.
예. 네.
그렇지만은 사실 이런 문제는 한두 개가 아니고 계속 노정이 되기 때문에 가장 근본적인 거는 윤석열 정부 오 년만 거기 국방부 쓰고 오 년 후에 다시 청와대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이런 것들은 앞으로 계속 예측 못하는 일이 계속 생길 것입니다.
어, 어.
예, 예.
그러면 오 년 뒤에 청와대로 다시 간다고 하면 뭐 지금 이 잔류기지 이런 문제는 그냥 잠깐 유보만 되고 그대로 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이 그대로 가게 된다 그러면은 사실 연합방위체계라든가 여러 면에서도 유리한데 지금은 이런 것들이 문제가 한두 개 아닙니다.
예.
계속 문제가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고스란히 윤석열 정부 몫이 아니라 계속 그 지역에 대통령 집무실을 유지한다면 차기 정부, 차차기 정부에도 이러한 짐을 주게 되는 것이죠.
예. 어.
예.
알겠습니다. 그 문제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지금 그 의원님 모신 김에 다른 문제 좀 하나 여쭤볼게요. 북한 동향인데요.
네.
지금 핵실험 준비 징후를 포착했다는 이야기가 계속 전해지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까? 이 문제는?
핵실험 징후는 여러 루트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한미정보 당국도 발표를 했었고요. 그래서 점점 그 우려가 많아지고 있죠, 사실은.
예, 예.
예.
아, 핵실험은 거의 기정사실로 보는 거군요.
아마 수순이 그렇게 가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점점 그 강대강으로 해서 한반도 지역이 전쟁의 먹구름이 밀려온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예.
마치 이천십칠 년도 그 전쟁의 먹구름이 한창 끼었을 때 그때 상황으로 지금 내몰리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심히 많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요. 대통령실 이야기 나온 김에 지금 이제 공사가 마무리될 거 이달 말쯤에 이제 마무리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현재 사용 중인 오 층 임시 집무실을 김건희 여사가 뭐 접견실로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던데 이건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이것은 사실 말 바꾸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김건희 여사는 제이 부속실을 없애고 조용한 내조를 한다고 말씀했잖아요.
음, 네네.
그런데 실제 대통령 배우자로서 역할이 있는데도 그 당시 그렇게 얘기해서 저는 의아했습니다.
음,
대통령 배우자는 배우자로서 역할을 충실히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오 층 들어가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오 층은 현재 대통령실로 쓰고 있잖아요.
음,
현재는.
예, 예.
그러면 나중엔 제이 대통령실로 쓰겠다, 이 층으로 가면 하는데 거기에 김건희 여사가 쓰고 또 안 쓸 때는 접견실로 쓰겠다고 하는데 나중에는 결국은 김건희 여사 전용 사무실이 될 확률이 많죠.
네, 뭐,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여러 가지 그 건물 내가 오 층이 제일 중앙층입니다.
음, 네.
예. 거기에서 여러 가지 업무하는데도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김건희 여사의 사무실을 만들어준다면 그 건물 말고 별도의 건물에 만들어주는 것이 적절하다고 보죠.
음.
예.
아, 아, 그렇게 보시는 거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김병주 의원이었습니다.